스냅볼이야?
네.
오케이. 헤이. 오우, 좋다.
한 2, 3년 된 것 같아요, 이거 한지.
아.
다른 선수들은 드라이브 라인 하고 하는데 전 이걸로.
아.
그러니까 다 이제 자기만의 그게 있다.
이런 것도 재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야기죠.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오. 강하게 던지고 하는 것보다 무거운 걸 던지면 제 몸을 다 이용해서 던져야 되기 때문에 몸을 다 이용해서 던지려고 제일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공 이제? 오케이.
네, 써봤는데 크기가 조금 더 크고 실밥은 요 넓이는 조금 더 넓고 높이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근데 크게 막 이질적이다, 이질감이 느껴진다 이런 건 아닌데 조금 공의 움직임이나 변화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 공이 오히려 생각보다.
오케이.
아. 와우. 뭐야? 느낌이 찍어 누르는 느낌이야. 오!
배우세요, 여러분. 저 배우셔야 됩니다, 이거.
와. 채찍처럼 때리네. 우와.
와.
와. 세웅아, 너 야구 선수였구나.
그럼요.
와.
오. 느낌이 릴리스에서 빠지는데 그 위치에서 계속 오는 느낌.
깨끗하다, 근데 되게. 와.
와우. 와. 오.
와.
또규식. 아, 지금부터 이제 박세웅 선수의 진짜로 피칭을 받을 건데, 아, 좀 기대됩니다. 캐치볼에서부터 와, 장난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받은 투수 중 역대급 공이 땅에 깔려옵니다. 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직구 3개.
헤이! 아, 공 좋다.
호. 아. 아. 아, 안 떨어지는구나, 공이.
프레임이 좋으신 것 같은데?
아, <laughs> 규식아, 프레임이 좋대.
아, 진짜요? 아, 인정받고 있지.
규식아, 커브.
오케이, 커브. 야, 또 커브 또 이런 거 처음 받아가지고 궤도를 모르겠는데.
오! 어이! 오! 어이! 또규식 트레이드마크 좋아. 저런 거. <laughs> 애들 봤지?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규식이 또 이렇게 하면 좋아하거든 또.
다 막아줘야 돼. 포수는 다 막아줘야 돼.
오! 어이!
하이, 와, 브레이킹이 엄청 빠르다.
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런.
아, sorry, sorry, sorry.
오!
제가 항상 몇 번 영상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변화구는 땅에다 던져야 됩니다. 좋은 공이에요.
포수 슬라이더.
오케이. 오. 오. 잠깐만, 너무 지금 올라온 거 아니야?
내일 게임 해야 돼요.
와. 확실히 선발 투수라 그런지 지금 커브랑 슬라이더만 던졌는데 확실히 달라요. 왜냐면 변화구도 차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커브는 위에서 아래로 브레이킹이 엄청 좋았는데 슬라이더는 또 컷패스트볼처럼 굉장히 고속 슬라이더 같은 공이 옆으로 휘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150km의 직구와 와, 포크볼까지.
규식아, 포크볼 두 개만.
받아보자 한번. 오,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오케이. 확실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구속이 빠르다는 거는 어쩔 수 없이 투수한테 강점이에요. 왜? 그럼 변화구도 빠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상관없어요. 아, 이쪽.
와, 와,
아, 나이스 볼. 커브 하나 한번 보여주자. 커브. 커브가 보면 놀랄 것 같아. 헤.
와, 와. 이 각이, 나도 커브 한번 볼래, 나도 커브 한번 볼래.
그러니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와, 직구랑 진짜 비슷하게 오다 꺾이는구나.
와, 직구.
라스트 직구! 자, 밑에 거, 에이! 와! 자, 밑에 거, 에이!
와! 와! 역대급이다.
와, 이런 느낌이구나.
세훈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와.
아, 그렇게 앉아주는 포수 오랜만이었어요.
아, 진짜.
<laughs> 아, 초등학교 이후로
없어.
아, 초등학교 이후로 오랜만.
아, 전매 특허잖아.
아, 이러니까 낮게 들어오는 거거든.
여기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예, 들어오는 거거든.
화이팅이 넘치시네요.
아, 그치. 열정밖에 없어.
전매 특허, 전매 특허.
전매특 열정밖에 없으니까.
예.
또 이제 마지막 한마디만 해줘. 그냥.
저희 또 또규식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는 게 또 프로야구뿐만 아니라 여기 저희 어린 소년 야구를 하는 후배들이나 힘들게 야구를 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수들이 프로까지 오게 되려면 팬 여러분들의 관심이 또 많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프로야구뿐 아니라 야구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많은 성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WBC 이제 1차전부터 2라운드까지 가는데 제가 또 직접 가서 응원할 테니까 그때 맛있는 식사 제가 한번 또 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Yes, come on, man.
예.
오케이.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제 붙어서 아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고생했어. 고생했어.